코로나19의 여파로 제천과 충북 다른 시군을 오가는 시외버스 운행이 줄줄이 중단됐는데요. 현재 중단된 운행 노선이 재개될 가능성도 적어서 시민들의 불편은 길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이규명 기자입니다.
운행 중단을 알리는 빈칸이 가득한 시외버스 시간표. 승강장은 텅 비었습니다. 코로나19의 여파로 각종 시외버스 노선의 운행이 감축되거나 중단됐기 때문입니다. 하루 5대가 운행되던 제천 청주 간 직행 노선 운행은 모두 중단됐고 3시간 걸리는 완행버스도 단 한 대만 운행됩니다. 하루 21대가 운행되던 제천 충주 간 시외버스는 4대로 줄었고 단양행 시외버스도 하루 18대에서 이제 단 한 대만 남았습니다.
불편해요. 차가 한 대밖에 없으니까 병원도 이런 근방에 있으면 이 차를 타면 좋은데 그렇지를 못하니까.
제천과 충북 다른 시군을 오가는 시외버스 노선이 간신히 명맥만 유지하고 있는 상황. 불편을 호소하는 시민들의 민원이 잇따르고 있지만 제천시는 사실상 손을 놓고 있습니다. 시외버스 관련 업무는 충청북도의 소관이라는 겁니다.
상황 파악을 못하고 좀 적극적으로 대응을 못한 거는 좀 미흡한 점은 없지 않아 있어서 좀 죄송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또 공문도 보내고 좀 긴밀하게 협조를 해서 좀 시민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충청북도는 적자 노선에 대한 재정 지원을 하고 있지만 예산이 한정된 데다 코로나19로 승객 수가 줄어든 운수업체의 사정을 고려해 어쩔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업체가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태라 불가피한 조치를 한 거죠. 강제로는 안 되지만 업체랑 협의를 해서 점차적으로 이제 어느 수준까지는 이제 회복을 할 겁니다.
코로나19에 멈춰선 시민의 발, 단계적 일상회복은 시작됐지만 중단된 시외버스 운행 노선은 정상화될 조짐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규명입니다.